칠십 세가 넘어서 새로운 도전이 가능할까요? 여기에 대해 새로운 답을 주는 두 가지 사례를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시니어 라이프 비즈니스를 연구하는 최학희입니다. 기대 수명이라고 있는데요. 기대 수명은 우리가 생각하는 평균 수명으로 한국은 다른 나라에 비해 상당히 높습니다. 이천이십 년 기준으로 팔십삼 점 오 세가 되고요. 여자분들은 남자보다 여섯 살 더 많은 팔십육 점 사 세를 산다고 보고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막상 칠 학년, 팔 학년 선배님들을 보면 이런 얘기를 종종 합니다. 이 나이에 내가 뭘 하긴 뭘 하지? 이런 질문을 할 수 있는데요. 여기에 대해서 새로운 일을 하는 두 가지 이야기가 있어 소개합니다. 먼저 첫 번째 이야기는 다큐멘터리 카일라스 가는 길에 있는 정형민 감독의 어머니 이야기입니다. 여든 넘어서 이만 킬로가 되는 오지순례에 도전을 했습니다. 팔십 너희 그래도 청춘이다라고 얘기를 하는데요. 저도 히말라야에 잠깐 가본 적이 있는데 삼천 미터 이상이 넘으면 고산지대라서 굉장히 몸이 어려움을 겪었던 경험이 있습니다. 근데 이 어르신은 팔십 너인데도 이런 것을 극복할 수 있었는데요. 그 이유는 산촌에 살면서 기본적인 체력 그리고 첨밀한 준비들이 있었던 것으로 보여집니다. 최근 이 할머니는 다음 소원은 북인도에 사는 가난한 이들에게 쌀과 담요를 나눠주는 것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녀는 이를 위해서 작지만 매달 노령연금을 빠짐없이 모으고 있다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사례는 조동성 교수인데요. 아마 경영학과 출신이면은 익히 들어본 성함일 겁니다. 네, 현재 칠십일 세인데요. 육십칠 학번 총장님이 이천이십 년 학번 방통대 중국학과 학생으로 돌아왔다라는 기사입니다. 조동성 교수는 이 년 정도 중국에서 가르친 경험도 있는데 왜 다시 중국어를 공부하느냐라는 질문에 장기적으로 중국을 제대로 공부해야 한다라고 이야기합니다. 특히 어설프게 배운 데서 실수가 잦음을 경고하고 있습니다. 그는 또 덧붙여서 백 세 시대가 됐는데 최소한 삼분의 일 정도 되는 삼십 년 이상은 공부해야 한다라고 그의 학구열과 기본적인 자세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네, 삶은 그치는 것이 아닌데요. 주로 이 두 선배님들의 이야기를 통해 보면 할머니는 자녀가 다큐멘터리 감독이셨고 또 산촌에서 어, 어느 정도 건강한 삶을 그리고 남을 돕고 싶은 그런 마음을 가지고 계셨습니다. 그리고 이들은 현재에 충실한데요. 조동성 교수도 본인이 하버드대에 그리고 서울대 교수의 굉장히 쟁쟁한 이력과 수많은 저서들을 가지고 계신 그런 분임에도 불구하고 새롭게 방통대에서 그리고 중국어를 현재 공부하겠다라는 그러한 현실에 충실한 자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근데 우리가 이 이야기에 솔깃한 이유는 이 두 분들이 향하는 그 가치입니다. 할머니는 더 우리보다 더 가난하고 힘든 그 현지에 있는 분들을 위해 쌀과 담요를 준비하기 위해 현재 본인에게 주어진 노령연금을 모으고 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조동성 교수는 더 우리나라가 중국을 더 정확히 알, 알아야 되고 그를 바탕으로 더 대응할 수 있다라는 그러한 더 나은 가치에 주목하고 있음을 우리는 기사를 통해서 알 수 있습니다. 네, 나이가, 내 나이가 어때서 이런 얘기도 하지만 실상 많은 분들을 만나보면 내가 이 나이에 뭐 이런 얘기를 많이 하십니다. 그런데 내가 이 나이에 뭐를 얘기했던 칠 학년, 팔 학년 선배님들이 후회하는 것이 하나가 있습니다. 내 나이가 왜가 평균 수명, 기대 수명보다 훨씬 늘어나는 경우를 많이 보고요. 그때는 시니어 삶에 있어서 그 남아도는 시간에 대한 아쉬움이 커지고 새로운 것을 시작하지 못한 것에 대한 안타까움을 종종 경험하긴 합니다. 저는 더 나은 시니어 삶 공동체를 연구합니다. 감사합니다.